오늘 우리 같이 예배드리는 두레 가족 중에 귀한 분이 있어서 제가 먼저 소개합니다. 여러분, 인천국제공항 너무나 유명하지요. 전 세계 공항 중에 십몇 년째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 건설 책임자로서 참 국가적인 사명을 잘 감당했는 이필원 박사가 우리 두레 가족입니다. 오늘 예배 같이 드리게 돼서 잠시 일어서실까요? 아주 뜨거운 박수로. 네. 이 책은 이필원 박사가 이야기 인천국제공항 어떤 아이디어로 어떻게 건설해서 세계 제1의 공항을 만들었다. 책임자로서 이걸 써서 나한테 한 권 선물을 했습니다. 이런 귀한 크리스찬들이 특별히 두레 가족으로서 요소 요소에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한 일입니다. 또 우리 교인 중에, 온라인 교회 교인 중에 탈북자로서 조선일보 기자가 있습니다. 같이 예배 드려도 잘 모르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우리 김명성 군 잠깐 일어설까요? 김명성 군, 예, 아주 탈북자로서 조선일보 기자입니다. 예. 특별히 우리 요 풋살 축구장 앞에 탈북 청소년들을 위한 집을 한 채 우리가 두레에서 쓰도록 했지요. 앉아도 됩니다. 예. 거의 우리 김명성 군은 거기에 탈북자 집에 이제 살고 있으면서 조선일보에 출퇴근합니다. 탈북을 해가지고 중국에 와서 숨어 있으면서 두레교회 테이프를 들었대요. 그 인연이 돼서 지금 두레 일꾼으로 됐습니다. 이제 곧 통일이 되면은 북한에 가서 문화부 장관 좀 해야 안 되겠습니까? 아니면 평양신문 주필을 하든지 우리 격려의 박수를 한번 합시다. 예.
47세인데 아직 총각입니다. 여러분 곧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참 우리 또 두레교회가 통일이 되면은 평양 두레교회도 세우고, 또 우리 이필원 박사님은 평양국제공항 짓는 책임자로 갑시다. 예, 좋습니까? 예. 우리가 교회로서나 국가로서나 희망을 가지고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영적으로 기도하면은 통일의 시간이 다가오는 것을 느낍니다. 그 느끼는 걸 우리가 준비를 잘 해야지요. 오늘의 본문 말씀 마태복음 6장 31절 33절 말씀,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구해야 될 게 있고 나중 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역사를 주장하신다는 그런 역사관을 가진 사람으로서 뭘 먼저 구해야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우리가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34절 말씀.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여러분, 세상에 속한 이런 작은 문제에 이것저것 염려하는 대신에 본질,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일을 먼저 구해라. 참 귀한 말씀이지요. 우리 성도들은 신앙생활하면서 먼저 구해야 될 것과 나중 구해야 될 것, 우선순위, 그걸 priority라 그럽니다. 그게 확실해야 됩니다. 너무나 많은 목회자들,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지엽적인 데 매여가지고 신앙인의 근본, 본질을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영적 진보가 안 나갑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꼭 명심해야 될 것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가 본질을 추구해야 된다. 본질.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거기서부터 먹고 사는 거, 뭐 인간관계 모든 걸 정립해 나가야 되는데 근본 본질은 잊어버리고 지엽적인 데 매여가지고 세월을 허송하는 겁니다. 그래 내가 한 분 우리 전에 노회 속해 있을 때에, 지금은 물론 현역 목회자로 은퇴했습니다마는 노회원으로 있을 때 모처럼 노회 갔더니 노회장을 투표하더라고요. 그래 내가 아는 목사님이 내가 가니까 김 목사 누구 찍어? 아무개 찍어. 그래서 왜 그 사람 찍는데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경상도야, 문디야, 상대방은 전라도야, 경상도 찍어야지. 그래서 내가 열받아가지고 아니요, 나는 전라도 찍을라요. 그랬더니 김 목사 독불장군 없어. 그래서 내가 일부러 호남 사람 찍었지요. 조그만한 나라에 무슨 경상도 전라도, 그것도 뭐 정치단체도 아니고 교회에서 노회장 뽑는데 호남 찾고 경상도 찾고, 얼마나 그 참 목회자들이 소심하고 너무 편협합니까? 그래가지고 수십 년 목회를 하니까 교인들이 그 영향을 어떻게 받겠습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들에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해라. 다른 것은 뒤따라오는 거이다. 그 독일이 옛날에는 아주 분열돼 있었습니다. 요즘은 독일이 딱 통일돼 가지고 강대국으로 돼 있지만은 100년, 150년 전에 독일은요 아주 분열되고 지리멸렬했습니다. 그 분열된 국가를 통일했는 사람이 비스마르크라는 분입니다. 비스마르크. 이 비스마르크라는 분이 위대한 크리스찬인데 신앙이 아주 독실했습니다. 비스마르크가 평생에 자기의 신조로 삼았던 구절이 산상수훈 중에 마태복음 5장 48절입니다. 마태복음 5장 48절 말씀. 자기 집무실에다가 이 말씀 딱 써 붙여놓고 자기 침대에도 이 말씀 붙여놓고 항상 그 말씀을 자기 국가 경영의 기본으로 삼았다는 겁니다.
5장 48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비스마르크는 분열된 독일을 통합을 시켜서 강력한 독일로 만들어내는 전환점을 이룬 인물이 비스마르크입니다. 아주 위대한 정치가지요. 우리 교회는 그런 인재를 길러내야 됩니다. 교회가 직접 나서서 정치하는 게 아니라 청년들 중에 기초부터 잘 길러서 그런 국가를 이끌고 나라를 발전시킬 수 있는 통일한국 시대의 기둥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길러내는 것이 교회가 해야 될 정치지요. 그래서 신앙생활에 중요한 것은 기초를 다지는 겁니다. 기초, 파운데이션. 첫째는 본질을 잡고 나가야 되고, 너무 비본질적인 데 매여가지고 찌그닥 삐그닥 이렇게 하니까 영적인 진보가 나가지를 못하지요. 그 다음에 이제 기초입니다. 기초. 모든 국가 경영, 기업 경영, 가정 경영, 개인 삶의 기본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가르침이 돼야 됩니다. 그 기초지요. 기초. 그 파운데이션. 파운데이션 그러면 자매님들은 얼굴에 바르는 거 생각하지요. 뭐 그것도 물론 파운데이션이지만은 성경적인 기초, 특별히 이사야서는 기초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이사야 61장 4절 보겠습니다. 이사야 61장. 이사야는 왕족 출신입니다. 당대 왕이 자기 사촌 형이랬습니다. 이사야의 아버지는 당대의 왕의 형제랬습니다. 그 명문 출신이죠, 이사야가. 그래서 자랄 때 왕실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벌써 이사야서가 66장으로 되어 있는데 문장이 제일 탁월합니다. 문장 쓰는 것부터 배우고, 그러고 국제적인 안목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상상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clears throat> 그런 교육을 왕실의 가족으로서 배운 거지요. 그는 이사야서 61장 4절 말씀, 4절 말씀. 그들은 오래 황폐되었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정치, 경제, 민생의 기초가 허물어진 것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시 쌓는다는 겁니다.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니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진 기초를 다시 세울 것이며, 원문은 무너진 대를 물러가면서 허물어진 기초, 파운데이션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시 쌓아라. 나는 학생 시절부터 이 말씀이 너무 좋아서 나는 영어 실력이 참 짧습니다만은 이사야 61장 4절은 아주 영어로 암송을 해가지고 책상에 붙여놓고 그렇게 내가 나는 목회, 이런 목회를 해야지 다짐하곤 했었습니다. 이사야 61장 4절이 영어로는 You shall raise up, raise up 일으킨다면 You shall raise up the foundation, 기초를 일으킨다. 무슨 기초냐? Of many generation. 한 generation, 한 세대를 서양 역사에서는 30년이 한 세대입니다. 동양 역사에서는 25년 이 한 세대입니다. 성경에서 한 세대는 몇 년일까요? 40년이 한 세대입니다. 그럼 어느 기준으로 하든 one generation, two generation, 세대에서 세대를 물러가면서 허물어진 기초요. 어제 오늘 잘못된 기초가 아니고 몇십 년 전부터 허물어진 기초. 그리고 영어 성경에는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generation을 거치면서 허물어진 역사의 기초, 파운데이션이 있다. 이걸 누가 다시 쌓느냐? 하나님의 백성 너희들이 이걸 다시 쌓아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초 쌓는 사명을 주신 겁니다. 우리나라가 왜 일본의 종이 되고 왜 어려움을 겪었습니까? 민생의 기초를 잃어버렸죠. 옛날에 250년 전에 다산 정약용 선생이 글을 남긴 글에 보면 나라 행정이며 민생이며 경제며 모든 것을 하나하나 들면서 이래 해서 나라가 망하지 않을 수 없다. 이걸 고치지 않으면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바람직한 토지제도, 바람직한 관료제도 하나하나 그걸 목민심서에 또 다른 책에 썼는데 그 고치지 않고 그런 사람을 저 전라남도 강진에다가 유배를 보내가지고 세계적으로 탁월한 경륜의 사람을 18해를 유배 생활을 하게 했습니다. 그 유배지에서 풀 뜯어서 죽 끓여 먹으면서 나라 걱정을 하면서 이래가지고는 나라가 망하지 않을 수 없다. 모든 부분 부분 기초가 허물어져 있다. 아니나 다를까 뭐 한 100여 년 후에 나라가 망했지요. 교회도 그렇고 나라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습니다. 기초가 탄탄하지 않으면은 허물어질 수밖에 없는 거이지요. 여러분, 지금 있는 자리에 체면 유지하고 눈치 보고 그런 거 하지 말고 뒤로 확 작전상 후퇴라는 게 있지요. 뒤로 확 물러나서 다시 기초부터 쌓아야 됩니다. 기초부터. 내가 지난주에 많이 더웠지요. 또 금식기도도 진행됐는데 내가 오후 나가서 며칠간 이 밭에 앞으로 가을 배추 심을 밭에 풀 베고 노동을 했지요. 그 목사님 그 나이에 왜 그렇게 더운데 노동을 하십니까? 그게 아니고 앞으로 설교도 많이 해야 되고 앞으로 살 날이 있는데 건강의 기초를 닦으려면은 가을 저녁 낮에 선언할 때 노동을 해야지. 그래 나는 즐겁게 노동하는 거예요. 그게 건강의 기초요. 삶의 기초요. 응? 근데 목사님들이 은퇴했다고 서울에 다방에 모여가지고 커피 홀짝홀짝 마시고 뭐 이러면 그게 노후에 그 목사답지 못한 거이지요. 인생살이의 매사의 기초, 파운데이션, 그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사야 61장 4절 이 말씀이 영어 문법으로 따지면 굉장히 중요합니다. You shall raise up. 그런데 여러분, 학생 시대 때 영어 공부했는 기억나지요? 영어 문법. 미래 조동사가 둘입니다. will이 있고 shall이 있는데 you shall 하면 이건 의지 미래요. 의지 미래. You will 그럼 단순 미래고. 단순 미래와 의지 미래가 뭐이 다르냐? 의지 미래는 말하는 사람의 의지가 상대방한테 들어가는 겁니다. 조금 복잡한 것 같지요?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해서 You shall raise up, 네가 일으키라가, 이게 무슨 문법적 뜻이 뭐냐면 허물어진 기초를 일으키는 건 하나님이 일으키는데 누구를 시켜서 일으키느냐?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허물어진 기초를 하나님이 일으키게 한다, 그 뜻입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의지가 이 속에 들어있는 거지요. 이걸 문법적으로 의지미래로 잘 해석을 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허물어진 역사의 기초를 세워야겠는데 내가 너를 통해서 허물어진 민심, 경제, 정치, 통일의 기초, 파운데이션을 내가 너를 통해서 일으키게 하겠다. 그런 의미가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 가만히 묵상하면요, 가슴이 뜨거워지고 손에 주먹을 쥐고, 야, 한번 해보자. 응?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겠다는데 내가 뭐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위대한 말씀이지요. 삶의 기초를 탄탄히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신앙인은 비본질적인데 지엽적인데 매여가지고 웃고 울고 뭐 다투고 그런 소시민적인 근성을 버려야 돼요. 본질을 가지고 본질을 잡고 나가야 됩니다. 한 가지 더 붙일 건요, 우리가 한국 사람이 모자라는 게 있습니다. 디테일, 소소한 일에 너무 우리가 실수하는 거이지요. 여러분, 영어 속담에 유명한 속담이 있습니다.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사탄이, 악마가 일을 그르치는데 거창한 게 아니고 디테일, 작은 일에서 악마는 역사한다. 그걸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아주 굉장히 중요한 속담이지요, 여러분. 디테일한 거. 그래서 세계적인 건축가가 건축 대상상을 받았는데 신문 기자가 물었습니다. 박사님, 건축의 핵심이 뭡니까? 건축 대상을 받는 자리에서 건축의 핵심이 뭡니까? 그랬더니 명언을 남겼습니다. 디테일에 있지요. 디테일. 뭐 거창한 그게 아니고 작은 것. 건축의 최고의 핵심은 디테일이다. 디테일. 그걸 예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마태복음 25장 우리 한번 찾겠습니다. 25장, 그 유명한 달란트 비유지요. 25장 21절 말씀, 21절 말씀, 20절, 21절 읽습니다. 마태복음 25장 그 유명한 달란트 비유입니다. 마태복음 25장의 비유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열처녀 비유, 둘째는 달란트 비유, 셋째는 양과 염소의 비유, 세 가지 비유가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13장에는 천국 비유 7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3장과 25장을 비유장이라 그래요. 마태복음 13장에는 천국 비유 7가지, 마태복음 25장은 열처녀 비유, 달란트 비유, 양과 염소의 비유가 있는데, 이 달란트 비유가 현대 경영학에 있어서 교과서처럼 쓰입니다. 어떤 사람이 외국에 가면서 머슴을 불러가지고 달란트를 맡겼, 소유를 맡겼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요. 소유를 맡은 종은 우리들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소유를 맡았는데 각자 능력에 따라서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요 달란트라는 말에서 영화 탤런트가 나왔습니다. 영어로 탤런트, 연기하는 탤런트, 능력, 이 달란트지요. 그 영화 탤런트란 말이 마태복음 25장에서 나온 말이지요. 하나님이 각자 각자에게 달란트를 주신 겁니다. 탤런트를 주신 겁니다. 그런데 꼭 같이 준 게 아니지요. 능력에 따라서, 그릇에 따라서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주었는데 그걸 어떻게 경영하느냐, 어떻게 관리하느냐, 우리에게 주어진 미션, 사명입니다. 5달란트 받았던 사람이 잘 굴러서 경영을 해서 10달란트를 만들었지요. 하나님이 어떻게 칭찬했습니까? 30절 말씀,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경영을 잘한 거이지요. 그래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가 5달란트를 내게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뭐라 그랬습니까? 21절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야 됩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뭡니까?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디테일이요, 디테일. 작은 일, 소소한 일, 그 일에 정성을 다했다. 네가 적은 일에 정성을 다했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리니 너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다. 지어다. 주인의 즐거운 잔치에 참여하라. 천국 잔치에 초청받은 겁니다. 우리 열심히 맡겨진 달란트를 정성을 다해서 디테일한 것까지 잘 하다가 비스마르크가 좋아했다는 말씀, 하나님 온전하라. 네 마음을 다해서 온전하라. 그 영어 단어는 퍼펙트, 퍼펙트. 네가 하는 모든 일에 퍼펙트, 온전해라. 왜냐? 하나님이 퍼펙트 하시다. 하나님이 퍼펙트 하시니까 니도 퍼펙트 해라. 그 비스마르크라는 시골 출신 청년이 이 말씀 붙들고 분열된 독일을 강대한 독일로 변화시킨 거이지요. 한 사람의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때에 역사가 바뀌는 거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달란트 비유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정성을 다했으니 큰 걸 맡기겠다. 하늘나라 잔치, 천국 잔치에 참여해라. 우리가 다 장차 천국 잔치에 초대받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 작은 일에 다시 기억하십시오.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소소한 데서 큰 일이 무너지는 겁니다. 디테일한 걸 너무 대충대충 하는 습관이 있어요. 응? 나도 그런 게 참 약해요. 그래서 모처럼 일 다 해놓고서는 작은 것 몇 개 때문에 사람 사이가 나빠지고 일이 틀어지고 그 수습하는데 청춘이 가고 그래 어영부영 하다 보니까 70 넘어 80 돼 버렸네. 이야, 이거 뭐 연습하다가 인생 다 갚으면 어떡하냐. 이제 연습 그만하고 본게임 해야지. 그게 잘 안 돼요. 몸에 배어진 이 체질, 습관이 있어서 잘 안 돼요. 고쳐나가야 됩니다. 작은 일에, 디테일한 일에 정성을. 그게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으로서 기본이 되는 겁니다. 기본. 여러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다른 것 자잘보리한 것, 비본질적인 것은 더하여 주시리라. 아멘 하십니까? 예? 먼저 구해야 될 것, 나중 구해야 될 것. 그래서 독일 출신 신학자로 히틀러 박해를 피해서 미국으로 간 신학자가 있습니다. 폴 틸리히라는 아주 유명한 신학자인데요. 미국 가서 프린스턴 신학의 신학 교수로 있었는데 책을 한 권 썼습니다. 질서에 대해서, 질서, 용기에 대해서, 질서와 용기에 대해서. 첫 페이지에 뭐라고 썼냐면, 용기란 무엇이냐? 용기가 뭐이냐? 용기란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을 위해서 두 번째, 세 번째 중요한 것을 버릴 수 있는 것, 그게 용기다. 참 의미심장하지요? 가장 중요한 것, 그걸 위해서 중요하지만은 두 번째, 세 번째 버리는 거예요. 다 하려고 그러다가 다 망가지는 거이지요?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나한테 가장 지금 중요한 것. 예수님은 분명히 일러주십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중요한 것은 더하여 주겠다. 약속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 나중 해야 될 것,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가장 본질의 인생을 헌신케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기초, 교회의 기초, 나라의 기초를 탄탄히 세우고 그 위에 우리 삶을 세워나가게 하시며 교회를 건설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작은 일에 정성을 다하는 아주 신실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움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